안녕하세요. 제이크입니다. 닉 채널에서는 처음 뵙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를 짧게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한국 5대 EPC 대기업 중에 한 곳에서 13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대략 3분의 1 정도는 기계 시공 엔지니어로 근무를 했고 나머지 3분의 2는 장치 엔지니어로 근무를 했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이 닉 채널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기계 시공이나 장치 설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 연락을 주세요. 여기 지금 제가 하는 강의에 관련된 내용을 여기 댓글로 문의를 주셔도 되고, 제가 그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기계 시공이랑 기계 설계에 관련된 블로그인데, 다른 내용들은 그 블로그에 와서 글을 써주셔도 제가 바로바로 아는 범위 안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주소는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요. 방문해 주시고 필요한 내용이 있으시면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이 어떤 분들을 대상으로 제작되었는지 말씀을 드리고 그분들은 왜 이 영상을 시청해야 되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첫 번째는 기계 시공으로 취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에요. 제가 블로그를 운영한다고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그때 온라인으로 무료 강의를 몇 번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했던 내용들을 이제 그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역량을 어필을 한 거죠. 역량을 어필을 하고 좋은 결과를 얻어서 현재는 EPC 대기업에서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니 그건 뭐 그 사람이 잘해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 면접관으로부터 받은 피드백이 이런 내용이었더라고요. 이런 건 어디서 알았냐? 어떻게 이런 내용도 알고 있지? 뭐 경력직아니냐? 라는 이런 내용까지 피드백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 정도면 이제부터 제가 하는 그 내용이 얼마나 그 실무에 닿아 있는지 아마 짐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이 강의의 내용을 바탕으로 자기소개서에 이렇게 쓰면 되죠. 바로 현장에 투입되어 업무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실무대에 스터디를 많이 했다 라고 자기소개 쓰시고, 결과가 좋아서 이제 면접을 가시면 이제 이 강의에 있는 내용들을 이제 술술 얘기할 수 있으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제가 또 이렇게 말하는 근거는 뭐냐면, 이제 근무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그 신입사원들을 받아봤는데 이 정도의 실무 지식을 갖고 입사한 친구들이 없었어요. 심지어 아주 그냥 기본적인 그런 용어조차도 대부분 모르고 들어오거든요. 그렇다라고 입사한 친구가 그 정도라고 한다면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정도의 실무 내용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돋보이겠습니까? 네. 그래서 요거 내용을 그렇게 어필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두 번째는 지금 이제 시공 업무를 막 시작하시는 분들입니다. 사실 이분들은 제가 따로 설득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때 마음을 잘 알고 있거든요. 아마 지금 많이 헤매고 계실 거예요. 뭐가 뭔지도 잘 모르겠고, 잘 물어보고 싶은데 옆에 분들은 너무 바쁘신 것 같고, 그래서 누가 친절하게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런 마음이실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그런 부분이 많이 해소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기계 설계 엔지니어나 아니면 프로젝트 팀에 계신 분들, 코스트나 스케줄 담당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저도 현재 지금 설계를 하고 있지만 본인이 설계하는 equipment가 어떤 절차를 거쳐 설치되는지 알고 있는 거는 아주 기본적인 사항이에요. 디자인 과정에서 설치와 관련된 것도 그 엔지니어가 조율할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기계 시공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일을 하다 보면 컨스트럭션 엔지니어와 협의할 일이 굉장히 많은데 상대 부서가 어떻게 일하는지 전혀 알지 못한 상태에서 대화하면 어떤가요? 대화가 진전이 안 되죠. 그리고 불신만 쌓일 수도 있어요. 그게 저 무슨 말이지? 저 말이 맞는 건가? 좀 내가 모른다고 아무렇게나 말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강의를 통해서 기본적인 지식을 쌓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프로젝트 팀에 계신 분들, 특히 코스트나 스케줄 하시는 분들은 어떤 공정을 봤을 때 아, 이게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들지? 아니, 이게 왜 이렇게 기간이 오래 걸리지? 라는 그 감을 잡을 수 있는 근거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꼭 이 영상을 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목차는 크게 세 개의 섹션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시공의 전반적인 사항이에요. Construction workflow가 어떻게 되는지, 그다음에 현장에 가시면 어떤 분들과 일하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섹션 1의 이 2에서는, 챕터 2에서는 그 기계 설계 엔지니어가 그럼 뭘 하냐, 무슨 일을 하냐, 만약 기계 설계 엔지니어로 현장에 가면 어떤 일을 할지 그런 거에 대해서 기술을 하였습니다. 아마 기계 시공으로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할 내용일 것 같아요. 그리고 섹션 2에서는 고정기기 설치 방법에 대해서 스텝별로 쭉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섹션 3에서는 회전기기 설치에 대한 그 시퀀스를 제가 스텝별로 쭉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섹션 2와 섹션 3를 보면 겹쳐지는 부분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부분은 제하고 섹션 3에서는 회전기기에 특화된 내용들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섹션 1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PC에서의 그 컨스트럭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사실 단순하죠. 엔지니어링 단계에서 설계를 하고 구매 단계에서 구매한 것을 잘 설치를 하고 그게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세팅하는 것, 이게 컨스트럭션이다 라고 제가 정의를 하는 건데, 이게 들으시면 되게 기계 중심적으로 해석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근데 기계 중심적으로 해석하는 게 이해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요. 실제로 시공이 끝난다라는 거를 우리가 이 EPC 용어로 MC 해서 Mechanical Completion의 약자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에서도 알 수 있듯이 기계가 딱 종료된다라는 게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계 중심으로 해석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각 공정별로 보면 토목팀에서 파운데이션, 기계 파운데이션을 설치를 하죠. 뭐 여기에는 철골이 빠져있긴 한데 철골에서도 이제 equipment structure를 만들고 equipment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걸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면 기계팀에서 기계를 설치를 하죠. 배관팀에서 서비스들이 이동할 수 있는 그 길을 만들고, 전기팀에서 동력을 공급하고, 계장팀에서 뭐 케이블도 설치하고 이 플랜트를 컨트롤할 수 있는 인프라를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기계 중심적으로 제가 해석을 할 텐데 이 내용을 좀 기억해 두고 좀 더 세부적으로 어떤 흐름으로 시공이 흘러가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거는 그 프로젝트가 36개월을 가정했을 때 이 표준 스케줄입니다. 물론 이 안에 굉장히 많은 액티비티가 있죠. 뭐 설계 단계에서, 뭐 조달에서, 시공에서 굉장히 많은 게 있는데 제가 다 생략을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필요한 내용만 좀 짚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겠다 하는 것만 액티비티를 좀 남겨놨어요. 이 프로젝트의 이제 목적이 뭐냐? 물론 빨리 끝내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 끝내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equipment를 최대한 빨리 설계하고 구매해서 빨리 설치하는 것, 이게 프로젝트의 목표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스케줄을 보시면 좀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이제 현장에 가게 되시면 어떤 분들과 일하게 될지 그거를 이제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조직도를 가져왔습니다. 이 조직도는 사실 그 프로젝트 사이즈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요. 지금 요거는 좀 대형 외국 프로젝트의 경우를 가져온 거고요. 소규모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뭐 기계 배관 철골, 기계랑 배관이랑 철골이 그냥 한 팀인 경우도 많고요. 그다음에 뭐 전기 계장이 한 팀, 그다음에 뭐 토목 건축 한 팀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뭐 컨스트럭션 매니저가 없는 경우도 있고 다양합니다. 네, 요거는 대형 해외 프로젝트의 경우다라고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사이트 매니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현장 소장이죠. 이분이 그 현장의 모든 결정 권한을 갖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분 중심으로 현장에 이제 움직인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HSE 팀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안전 환경이라고 하는데, 기계 시공 엔지니어로서 좀 접점인 부분은 이쪽 팀에서 work permit을 이슈를 합니다. 그러니까 subcontract 팀에서 작업 준비를 하고 이런 작업을 한다. 안전 조치를 이렇게 했다라고 하고 우리 이렇게 작업할 겁니다 라고 permit을 요청하면 이 팀에서 permit을 끊어줍니다. 그러니까 안전 조치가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하고 그렇고요. 그다음에 quality 팀이 있습니다. quality 팀은 주로 inspection을 담당을 하죠. 뭐 다른 업무도 많지만 그러니까 그 기계 시공과 관련된 거는 inspection을 담당을 해요. 그러니까 각 스텝별로 검사를 받아야 되는 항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작업이 끝나면 우리 작업 끝났습니다. 검사해 주세요 라고 inspection 요청서를 올리면 여기서 검사를 하고 뭐 합격 불합격 판정을 하죠. 합격이 되면 이제 다음 단계로 시공 단계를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subcontractor라는 게 전체 프로젝트 구조에서 어떤 위치를 갖고 있는지, 또한 저희가 이제 보다 보면 뭐 owner, licensor, PMC, contractor, 뭐 vendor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그 회사들이 도대체 얘네들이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지 이 기회에 한번 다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이해하는 차원에서, 전체적인 구조를 이해하는 차원에서. 그래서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제가 이제 general하게 작성을 하긴 했는데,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항상 이게 fix는 아닙니다. 모든 프로젝트가 다 이렇진 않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licensor나 PMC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하는 김에 다 다뤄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 이제 선으로 연결된 것들 있잖아요. 얘네들을 좀 보셔야 되는데 얘네들은 다 이 계약 관계가 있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오너는 licensor, PMC, 그 다음에 contractor와 계약 관계가 있고, 이전 영상에서 이제 닉이 이걸 deliverables라고 했는데 이제 한국말로는 성과물로 보통 얘기를 합니다. 아니, 영어로 얘기해야 되겠죠? 네. deliverables를 많이 내죠. 뭐 MR, 뭐 TB, 뭐 PS. Licensor는 이제 플랜트 전체 또는 특정 프로세스에 대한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해당 프로세스에 대한 개런티를 해야 돼요. 얘네들은. 개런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퍼포먼스가 잘 나올 수 있도록 오너를 코칭하고 support하고 EPC, 그 deliverables에 대한 코멘트를 하기도 하죠. 얼마 전에 영상이 올라왔던데 미국의 licensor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프로세스 현직 강사님의 강의가 있어요. 그걸 보시면 licensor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쉽게 아실 수 있습니다. 제가 쌓여 있더라. 그게 뭐 어떤 뭐 여유분으로 들어온 걸 수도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보고 거기 있는 걸 잘라서 조치를 해라. 이렇게 instruction 줄 수 있어야 되죠. 그런 게 유능한 시공 엔지니어예요.
이런 작업도 결국엔 시공 담당이 그 construction engineer가 작성을 하게 돼요. 뭐 subcontractor에서도 하기도 하지만 많은 부분 그 시공 엔지니어, 그 construction engineer에 의해서 수정되거나 그다음에 직접 작성을 하는 경우가 많죠. 오른쪽에 보시는 거는 rigging plan입니다. Rigging plan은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안전하게 크레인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뭐 어디에 크레인이 앉아서 어떻게 equipment를 들고 어떤 식으로 뭐 스윙을 해서 어떤 식으로 파운데이션 위에 앉히는지 이런 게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 중량 대비, 그러니까 equipment 중량 대비해서 크레인 capa가 어느 정도인지, 뭐 크레인 capa를 너무 꽉 채워서 사용하는 것 아닌지 이런 것까지 나와 있는 건데, 여기 이제 saddle support인데 여기에 볼트 간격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요런 게 이제 현장 anchor bolt 그 distance랑 맞는지 그 도면을 보면서 또 확인을 해야 되고요. 시트, 우리 그거까지 하고 검사까지 다 완료했다라고 이제 검사 시트를 같이 첨부를 하거나 아니면 작업했던 사진들을 다 첨부를 하게 되죠. 근데 사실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어려운 일은 아닌데 뭐가 어렵겠어요. 작업 내용을 확인하고 이거 했으니까 그래 했네. 사인해 주는 게 어려운 건 아닌데, 그럼에도 말씀드리는 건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작업한 내용이 확실하게 이렇게 검사까지 완결이 된 것인지 확인한 후에 대금 결제를 해야 돼요. 실제로는 사실 현장에 가서 진짜 제대로 문제없이 해결이 됐는지, 문제없이 마무리가 됐는지, 더 이상 손댈 일이 없는지까지 확실히 한 다음에 대금을 결제를 해야 돼요. 확실히 완료가 되지 않은 작업에 대해서 대금을 지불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EPC가 자기 돈으로 그 작업을 완료해야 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